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 김준입니다. 세계적 어, 대특종이 된 어, 북한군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그 파병, 어, 세계 관련 뉴스 중에요. 이게 지금 단연 탑 뉴스죠. 이것하고 미국 대선 이 두 개가요, 어, 투톱인데요. 어, 이 이제 북한군의 이제 이 투입이 어떤 이유로 어떤 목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인지를 놓고요, 좀 분분한 어, 주장들이 있습니다. 어, 전문 분석가들이 이런저런 분석을 내놓고 있는데요. 어, 누리 피디가 좀 색다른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저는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일 수도 있다라고 이제 보는데요. 어, 북한의 지금 현재 상황이 굉장히 어렵죠. 먹는 문제 하나 해결하지 못했어요. 굶어 죽는 사람이 정말 어, 부지기수로 지금 늘어나고 있다 그럽니다. 이 정도면 사실 정권이 붕괴되고 나라가 망해야 이제 맞지만, 북한이라고 하는 나라 자체가 특수한 사정이 있는 거죠. 특수한. 벌써 이런 게 벌써 몇 번째입니까? 대기근 뭐 그런 상황인데요. 당연히 이제 민중의 힘으로 몽둥이 뜸질을 해서 쫓아내야죠. 원래 그렇게 해야 되는데 북한은 북한입니다. 여기는 신정체제라 그러죠. 왕보다도 더 강한 권력자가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 이들을 지금 정리하는 것은 역사의 어떤 그런 판단이 이제 들어가겠지만 아직은 현재 진행형이다. 이제 이렇게 보면은 그 최후의 순간도 언젠가는 올 것이다라는 믿음을 갖고 계속해서 이제 북을 이제 바라보고 지켜보고 있는데요. 자, 최근에 이, 이런 뉴스들이 정말 폭포처럼 쏟아지고 있는데요. 북한의 러시아 파병, 윤석열 정부의 국역 전략은 무엇인가? 자, 북한 파병에 탈북민 사회도 들끓고 있다. 파병 호소 이어진다. 어, 뭐 여러 가지 기사 하나하나가 다 이야기거리가 되는데요. 어, 저는 이 종합적으로 어, 이것을 그냥 맥락을 좀 연결하는 그런 역할을 해보고 싶습니다. 자, 한국 대표단 오늘 나토에서 북파병에 대해서 브리핑을 하고 있다. 한국도 지금 중대한 결심을 앞두고 있다 그러죠. 미국이 아마 요청을 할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어, 윤, 윤 대통령이 지금 국내적으로 정치적으로 다소 이제 고립되어 있고 어렵다고 이제 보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시각을 외부로 좀 돌리는 그런 측면도 있고 해서 어, 살상 무기를 이제 전격적으로 지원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럴 때 러시아가 이제 어떻게 나오느냐? 러시아가 지금 발칵발칵 발끈발끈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푸틴이 직접 경고하기에까지 이르렀는데요. 어, 실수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볼 때 윤석열 대통령은 그게 지금 어, 기가 꺾일 사람이 아니에요. 미국과 공조체제만 확고하다 그러면은 어, 바이든에게 큰 선물을 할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보는데요. 자, 일단 그런 이야기는 다른데 또 하, 하도록 하고요. 자, 이런 이야기들, 북한군 파병 김정은의 승부수인가 자충수인가. 지금까지 국내에서는요, 승부수다라고 하는 전문가들 식견도, 어, 주장도 있지만 유튜브 안에서는 김정은의 자살골이다, 어, 제 무덤 팠다, 자충수로 지금 그런 식으로 언급하는 유튜버들이 압도적으로 많은 것 같아요. 저도 그 비슷한 논평을 한 적은 있는데, 에, 그런데 항상 같은 이야기만 하는 것보다도 다른 시각을 제가 좀 전달을 이번 시간에는 좀 해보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왜 지금이냐, 무엇 때문이냐, 무엇을 노리고 하느냐 이런 건데요. 에, 분명히 여기 이제 국정원에서도 이야기했지만 북한이 병력을 이런 식으로 파병하게 되면요, 일 인당 월 이천 달러 정도 엄청난, 어, 돈입니다. 북한은 그야말로 우리, 에, 최저임금의 백분의 일 뭐 이런 수준으로 아주 작은 돈을 받습니다. 그런데 월 이천 달러면 얼마입니까? 삼백만 원쯤 되잖아요. 이거는 어마어마한 돈이 되는 거죠. 이제 이런 실리적인 이유도 있습니다. 북한이 이제 러시아로부터 이제 챙길 수 있는 게 많이 있는 거죠. 어, 군사 지원, 어, 그리고 특히나 이제 이 이제 아이씨비엠을 지금, 어, 그 기술이 지금 북한이 완성을 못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기술을 또 지원을 받게 되면은 드디어 미국을 위협할 수 있는 아이씨비엠 기술이 완성이 되는 거죠. 그러면 자신들의 방어력이랄까 이런 것이 훨씬 더 강해지겠죠. 어, 거기에 더해 이제 첨단 어떤 군사 무기들이 있습니다. 러시아가 갖고 있는 에스유 오십칠이라든가 뭐 그 밖에 극초음속 미사일 같은 게 이런 걸 아마 요구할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이제 러시아가 과연 동의를 할지는 뭐 가봐야 되겠습니다만 분명히 그런 욕심도 내겠죠. 에, 또 하나는 핵잠수함 같은 것도 아마 기술이든 아니면, 어, 그걸 뭐 지원을 뭐 바라든 그런 식으로, 어, 군사적으로 큰 어떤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게임 체인저 이런 걸 원할 겁니다. 자, 그거는 나중에 일이지만 어쨌거나 제 생각에는 여러분도 아마 그렇게 생각하겠죠. 김정은이가 분명히 그런 걸 요구할 가능성이 있다. 어, 그리고 또 뭐, 뭐, 그 밖에 여러 가지 어떤 실질적인 기름이라든가 가스라든가 이런 걸 또 요구하겠죠. 러시아는 그렇게 되면 또 러시아 쪽에서는 또 요구하는 게 있겠죠. 그러면 부동항 하나 내놔라. 어, 블라디보스토크 하나로 부족하다. 남포항이라든가, 아, 남포항이 아니고요. 저쪽 동해안 쪽에 청진 그 언저리에 항 여러 개 있잖아요. 그 군데 하나를 내놔라 라고 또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런 복잡한 계산들이 지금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자, 어쨌거나 현실이 된 북한군 우크라이나 파병, 아, 북한 한반도에서 더 큰 장난 능력 갖출 어, 수 있다. 신분 세탁한 북한군 러시아 파병 증거 나왔다. 자, 이것은 이제 빼박입니다. 이게 이제 부인할 수가 없고요. 미국까지도 뒤늦게 이제 이 파병에 대해서 인정을 해주고 있고, 그래서 이들이 앞으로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낼 것인지 세계의 관심사가 되고 있죠. 자, 그런데요, 북한이 왜 지금 어, 이런 식으로 결정을 했느냐. 자, 그 가운데 말이죠. 저는 일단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한 개가 이것도 있다 생각합니다. 어, 이게 가장 큰 이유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어쨌거나 중요한 어, 어떤 그 동기가 어, 되었다라고 보는데요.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이 지금 커지고 있어요. 에, 가장 중요한 격전지 상황이 이제 중요한데, 이 예닐곱곳 되죠. 어, 여기서 지금 트럼프가 대약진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론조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트럼프에게 우호적인 여론이 있고 비우호적인 여론이 있는데 그런 걸 다 합쳐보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격전지에서는 트럼프가 다소 앞선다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트럼프가 지금 대통령이 된다는 이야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러면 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는 게 지금 일주일밖에 안 남았어요. 어, 사실상 대통령 되는 것은. 물론 대통령 취임하는 것은 내년이지만 결판이 이제 그렇게 나는 거죠. 자, 여기서 말이죠. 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될 때 이미 공약해 놓은 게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내겠다 이거였었어요. 이거는 달리 말하면은 나토 중심으로, 미국 중심으로 이제 우크라이나에 대한 무제한적인 어떤 지원을 끊겠다라는 거죠. 물론 이게 나토 동맹국들을 설득할 수 있을지는 알 수가 없지만 저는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미국이 발을 빼면은 나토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솔직히 지금 유럽 중심의 그 나토 국가들은 미국한테 기생하는 세력들입니다. 기생하고 있다니까요. 구소련이 해체되고 난 이후에 그렇게 큰 무력이 필요 없고 무장 어떤 그런 필요성이 떨어지자 미국만 지금 무장 수준을 유지하고 있거나 더 강화했고요. 어, 프랑스, 영국, 독일 같은 나라 그 무장 수준 보십시오. 우리보다도 더 처져 있다니까. 그리고 세계 군사력 순위에서 우리가 오 위예요. 일 위 미국, 이 위 러시아, 삼 위 중국, 사 위 인도, 그리고 우리라니까요. 영국, 프랑스 같은 독일 같은 이런 나라가 우리 뒤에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들이 지금 갖고 있는 군사력이라고 하고 하는 것이요. 그 선진국에 비해서 아주 낮아요. 이게 전부 미국 힘을 빌어서 거기 지금 무임승차하고 있는 겁니다. 안보 무임승차예요, 사실은. 물론 영국이 상당한 군사력을 갖고 있고 프랑스도 갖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원래 그 나라 국력에 맞는 그런 군사력이 아니에요. 나토는요, 미국을 빼더라도 유럽만의 힘으로도 그게 견제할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그들 강대국들이, 선진국들이 이렇게 충분한 군비를 이렇게 에, 확보하고 무장 수준을 갖춘다 그러면 충분히 러시아 하나 정도는 이렇게 견제가 되거든요. 그런데도 지금 나토에서 미국이 빠지면 그게 안 돼요. 얌체들이죠, 정말. 근데 그런 면에서 보면 이 트럼프가 주장하는 게 틀린 이야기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동맹국들에게 방위비 분담금 더 올려라 계속해서 요구하는 이유도 거기 있는 겁니다. 왜 우리만을 이렇게 군비에 대해서 부담을 져야 되는가? 이게 이제 트럼프의 이야기죠. 자, 그런데 트럼프가 이제 대통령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전쟁이 빨리 끝난다는 이야기입니다. 빨리. 북한이 이걸 계산에 넣었던 겁니다. 원래는 더 일찍 파병 요청을 받았을 겁니다. 러시아로부터.
근데 그걸 질질 끄다, 끌다가 이제 몇 달만 싸우면은 끝날 수가 있다. 몇 달만 버티면 된다. 요런 어떤 계산이 들어갔을 수도 있고요. 이게 일단 어, 평양의 생각이다. 평양의 저, 어, 계산이다. 어, 상당히 이제 이거 이제 그 전략적 판단을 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또 어, 현재 이런 게 보면요, 트럼프가 우세하다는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비욘세, 미셸까지, 어, 테일러 스위프트 등 세계적 스타들이 지금 어, 해리스를 지지하고 있지만 해리스가 지금 여건이 좋지 않습니다. 어, 전체 여론조사에서는 이기고 있는 게 많지만 중요한 것은 경합지구예요. 경합지구. 자, 엇갈리는 미국 대선 여론조사지만 베팅 사이트에서는 트럼프 우세로 이미 확고하게 굳어졌습니다. 어, 여론조사보다 더 정확할까? 이게 사실은 최근에 대선 여론조사보다도 더 정확했다라는 게 알려져 있죠. 폴리티코 같은 이런 데서 충분히 그것을 우리가 확인하고 있는데요. 이 퍼센트 포인트 차이로 트럼프 우세, 블룸버그 일곱 개 경합주 중 해리스 네 곳, 트럼프 세 곳 각각 우세. 아까 그거는 트럼프가 전체적으로 다 우세하다라는 뉴스였잖아요. 여기서는 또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어? 해리스가 이기나 싶은데 이거 이런 여론조사도 있는 거죠. 있는 것. 트럼프 남부 경합주에서 이, 사 퍼센트 포인트 우위, 애리조나 등에서 반전 성공. 정말 헷갈리죠. 같은 연합뉴스인데도 어, 이제 받아오는 기사입니다만 이런 식으로 헷갈리게 해놨습니다. 어디가 이기는지 정말 어, 어, 이 세계인들이 에, 혼동이 올 정도로 어, 이런 식으로 뭐 많은 보도가 쏟아지지만 이 가운데 진짜를 찾기는 쉽지 않겠죠. 그렇지만 에, 저는 어, 어느 정도 이 경합지구는 트럼프 쪽으로 갔다라는 쪽이 맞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에, 해리스 이후에 등판한 미셸 오바마, 미셸 오바마까지 원래 이제 안 나올 계획이, 계획이었는데 이런 걸 보더라도 다급한 거죠. 요즘 오바마 본인이 그 연설하는 거 보면 욕지를, 욕에 가까운 말을 막 합니다. 트럼프 비난밖에 없어요, 지금. 그 정도로 지금 쫓기고 있는 게 아니고 지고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겁니다. 원래 이기고 있는 쪽에서는 그렇게 네거티브 심하게 안 하거든. 자, 트럼프는 무슬림 표심을 공략하고 있는데 이게 또 의외로 먹힌다 그러고요. 해리스, 트럼프 우세 남부 선벨트도 위협. 경향신문 뭐 많은 이런 뉴스가 있습니다. 자, 이거보다도요. 이걸 한번 보실까요? 에, 이게 뭔가 하면요. 암호화폐, 가상화폐입니다. 에, 원래는 제가 요 이야기만 하고 끝내도 관계없는 건데요. 북한이 지금 제가 생각하건대 엄청나게 많은 어, 대량의 암호화폐, 가상화폐를 축적해 놓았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걸 이제 탈취를 했거나 해킹 같은 것을 통해서 엄청나게 많이 빼돌렸다라고 봅니다. 실제 마약 같은 걸 팔아가지고 어, 암호화폐로 이제 그걸 많이 이제 어, 받아놨을 것이다. 이런 어떤 추측이 들어가는데요. 북한 올 상반기만 일조 넘는 암호화폐, 이런 이야기들이 있고요. 쌍방울의 북한 배경 암호화폐 사업이 그 원인일 수도 있다. 에, 북한은 곰, 중국은 실속 챙긴 주인, 뭐 여러 가지 관련해서요. 암호화폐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죠. Crypto superpower 북한, 올 들어 암호화폐 일조 원 탈취한 속사정. 자, 북한이 뭐 정당한 방법이 아닌 에, 어떤 어떤 부적절한 방법으로 수없이 많은 암호화폐, 가상화폐를 끌어모았다라고 하는, 하는 어떤 이런 어떤 분석들, 추측 충분히 가능하잖아요. 그런데 이게 트럼프하고 딱 맞물리는 겁니다. 트럼프하고. 트럼프는 미국 달러가 지금 엄청나게 지금 그, 저, 어떻게 보면 힘든 상황이에요. 그리고 지금 미국이 너무도 많은 빚을 지고 있습니다. 달러 빚이죠. 이거를 일거에 다 갚아버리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뭐로? 가상화폐로. 가상화폐를 갖고 미국 달러에 맞먹는 새로운 어떤 대체 그런 어떤 그 통화 수단으로 좀 쓰겠다라는 것이 트럼프의 생각이거든요. 이렇게 되자 지금 가상화폐하고 여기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 난리가 났습니다. 대환호죠. 이 사람들은 트럼프가 되기를 원해요. 그런데 북한이 이것하고 딱 이렇게 이해가 맞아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가상화폐 이걸 갖고 달러급의 어떤 그런 어떤 통화력을 갖는다 그러면은 부상은, 어, 북한은 어마어마한 어, 현금 어, 그, 자본력이 생기는 겁니다. 자금력이 생기는 겁니다. 이걸로 할 수 있는 일이 엄청나게 많겠죠. 자, 북한 해킹 늘었는데 돈 안 된다. 암호화폐 탈취 액수 반토막 왜? 뭐 이런 기사도 있긴 했지만 꾸준하게 지금 암호화폐, 가상화폐를 끌어모았다라는 것을 보면은 국가 단위에서 하는 거잖아요. 국가 차원에서. 저는 어, 뭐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어, 돈을 만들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에, 북한 암호화폐 가치 떨어지자 사이버 공격 다양화. 요거는 지난 기사인데요. 요즘은 또 암호화폐가 굉장히 상종가를 치잖아요. 비트코인 같은 게 하나가 일억 원을 돌파할 수도 있다. 이런 전망이 나오는데, 자, 이것하고 연결되어 있다. 예, 이번에 이것하고. 북한은 세계적으로 해킹을 많이 하는 나라고요. 그 해킹의 기술도 굉장히 뛰어나다 그러죠. 그래서 해킹 공격 더 늘려가지고 북한 지난해 암호화폐 일조 삼천억 원 훔쳤다. 근데 이게 드러난 것만 이렇지 드러나지 않은 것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암호화폐가 저 정도면은요, 저기 나중에 진짜로 실제 통화량에 이게 이제 반영이 된다 그러면은 천문학적인 돈이 되겠죠. 저는 김, 저는 김정은이가 개인적으로 이것까지 노리고 있다라고 봅니다. 가장 지금 절실한 게 달러, 돈인데 달러를 이제 구하기는 어려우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트럼프와 원래 또 관계가 좋았잖아요. 그리고 트럼프가 갖고 있는 구상, 그 그림이 있는데 그것하고도 연결이 되어서 트럼프를 원하는 그런 측면도 있고요. 자, 아무튼 지금 이 시각에, 이 시점에 자, 이 투입한 이유는 뭐겠느냐? 전쟁 오래 안 간다라는 판단, 트럼프가 된다는 어떤 전제하에서 이 가상화폐까지 연결해서 어, 일석이조, 삼조, 일거양득을 노리는 그런 어떤 전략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 추측, 제 분석이 만일에 맞다면 이 평양이 고도의 어떤 그런 어, 전략을 짰다라고 이제 볼 수밖에 없습니다. 만만치 않다. 이런 이야기죠. 뭐 폭풍군단이 어린, 어린애들 애송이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그런 일부 주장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도 우리가 지금 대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저는 가상화폐 이게 실질적으로 트럼프가 아니 김정은이 노리는 핵심 이슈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핵심 이슈. 그리고 전쟁이 기본적으로 트럼프가 되면은 오래 안 간다. 길어봐야 백 일이다. 이런 판단이 써 있는 거죠. 어, 자, 이 정도 하겠습니다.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